자, 여기는 오복지입니다. 오복지. 자, 오복지. 오자터죠, 청도에. 마리수는 잘 안 나오고, 재수 없으면 8치, 9치 나오고요. 그리고선 4자 이상급들, 예, 요런 것들 나오는데, 작년에 저도 해봤는데 9치 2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 못에서 9치 잡은 것도 상당히 행운이죠. 작년에 저희 일행, 예, 여기서 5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작년이 아니고 저작년이네요. 작년에는 4자까지 밖에 안 나오고, 저작년에 가을이죠. 가을에 5자 잡았어요. 네, 지금 보니까 원래 제가 이 못을 알기로는 지금 한 20년 넘었는데요. 제가 낚시점 하기 전부터 이제 이 못을 왔었는데, 그때는 베스터 청도에 그래도 빨리 베스터가 된 곳입니다. 저는 그때 베스터 낚시를 처음 해봤어요. 20년 전이니까 21살, 거의 한 22년 전이네요. 예, 베스터 낚시를 처음 해봤는데, 그때 청도 현지인이 그때 제가 제일 긴 데가 뭐 40대가 안 됐을 거예요. 36칸이 제일 길었나 그랬을 건데, 40칸 넘는 걸로 연신 39, 38 뭐 이런 걸 잡는 걸 눈으로 봤어요. 그 해에 월척이 100 몇십 마리 나왔다고 하는데, 그 뒤로부터는 터가 세져 가지고, 예, 고기가 거의 안 나오다가 또 몇 년 지나고 나니까 또 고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지금 보니까 지금 라이징 하는 거는 블루길 배스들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고요. 보니까 지금 여기, 예, 둥지 보이시죠? 블루길 산란장입니다. 네, 지금 알을 소복하게 까놨네요. 여기 보니까 블루길 보이시죠? 예, 전부 다 지금 블루길이 많이 움직이는 거 봐서는 붕어도 움직일 것 같은데, 지금 거품도 좀 올라오고, 지금부터 한 물 뺄 때까지, 예, 물 빼고 물만 정지시켜도 괜찮습니다. 5월 말까지는 괜찮으니까 물 빼고 정지될 때도 괜찮고 지금 해볼만 합니다. 차는 요쪽 가수원 쪽에 입구 쪽에 대어 놓으시고 요렇게 걸어가서 하시면 되는데, 작년에 우리가 낚시하니까 뭐 쓰레기도 안 버리고 하니까 가수원 주인이 상당히 친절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 친절함을 잃지 않도록 우리 낚시꾼들이 잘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감나무 밭 안쪽으로는 차가 들어가지 마시고요. 혹시나 들어가다가 감나무 줄기라도 부숴버리면은 곤란하니까 입구 쪽에 여기 차 대면 되니까 여기서 대고 조금 걸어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 무너미가 아니고 참 저 펜션 입구 쪽에 저기도 차 한 2대 정도 될 수 있고요. 예, 제가 봤을 때는 한두 명 정도 들어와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포인트가 여기 무너미 한 자리, 그 옆에 한 자리, 한 세 자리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네, 참고하십시오. 미끼는 글루텐 옥수수 쓰시면 되고, 블루길이 성화가 심한 곳이기 때문에 블루길 성화가 심할 때는 옥수수 딱딱한 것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하십시오. 자, 여기는 강남면에 위치한 함박지입니다.
아, 이래 물색 좋은 줄 알았으면 일로 한번 와볼 걸 그렇네요. 물색이 괜찮고, 이곳에 제가 알고 있는 시기는 감나무 잎이 손바닥만 해졌을 때, 그때 큰 것들이 나옵니다. 지금이죠. 지금 감나무 잎 꽃 피기 직전, 네, 그때가 시즌이고, 지금 군데군데 보니까 마름이 한 가닥씩 올라오고 있고요. 아직 물은 크게 안 뺐네요. 만수이고, 제가 지금 앉은 자리, 이 자리도 잘 되고요. 이 자리에서 저쪽 보고 치면 저쪽에서 큰 것들이 한 번씩 나오고, 반대편 저기도 괜찮은데 저기는 전기줄이 있어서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도 긴 데는 전기줄이 될 것 같으니까 여기 자대를 피고 가서 한 40대 전후로 편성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골에서 올라타는 지점에서 입질은 많이 들어옵니다. 큰 것들이. 그리고 그 옆에 자리, 요 자리에도 옛날에 사자가 잘 나왔습니다. 지금은, 그때는 수초가 조금 있었는데요. 지금은 수초가 거의 없네요. 그때는 말풀하고 조금 있었어요. 지금은 육안상 보이진 않습니다. 최근에 또 이곳에는 낚시를 거의 안 했네요. 예, 낚시 자리가 아예 없네. 요 자리도 괜찮고요. 그리고 옆쪽에 상류 쪽으로 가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사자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. 이 함박지 특징이라 해야 되죠. 함박지 특징이 낚시를 해보면 한 번씩 베스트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. 입질 한 번 없을 때가 많습니다. 진짜. 야, 여기 토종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, 예, 입질 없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. 저도 몇 번 당해봤고요. 그래도 한번 나올 때면 괜찮은 씨알의 붕어도 나오고 고기가 굉장히 잘생겼습니다. 주차는 군데군데 할 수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지금 간밭에 크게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약 치는 일 외에는 크게 뭐 농민들이 올 일은 없습니다. 이쪽에도 주차할 수 있고요. 상류 쪽에도 찾을 데가 많아서 한 10명 내외의 정출 장소로도 괜찮은 곳입니다. 단 갈겨니 성화가 조금 있습니다. 예전에 이 자리에서도 사자가 나왔던 자리인데 최근에 낚시한 흔적이 크게 없네요. 네, 크게 없습니다. 요도 마름이 한가닥 한가닥 올라오고 있죠. 예, 요 마름띠를 향해서 대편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, 야, 저는 뭐 물론 제가 손님을 보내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여기 찾는 분들 한둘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최근에 낚시한 사람들이 크게 없었네요. 원래 좀 터가 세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 시기에는 물 빼기 직전에 한번 해볼만 하니까 주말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미끼를 좀 다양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. 갈겨니 성화가 있을 때는 겉보리도 써야 되고, 아니면 옥수수 딱딱한 거, 콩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시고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. 대체적으로 보면은 갈겨니가 덤비는 날에는 붕어가 잘 안 됩니다.
의외로 갈겨니 입질이 없다가 붕어 입질이 붙는 날에는 붕어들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점을 조금 참고하셔서 체력 안배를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체적으로 큰 붕어들은 12시 넘어서 많이 나왔습니다. 12시에서 새벽 5시 사이에, 그때 4자 이상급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자, 산세 좋고 공기 좋고 물 맑은 각북면에 위치한 금천지입니다. 원래 지금부터 시기인데 아카시아 꽃 필 무렵부터 시작해서 물 뺄 때까지 잘 되는 곳입니다. 지금 만수위라서 포인트가 많이 나오질 않는데 지금 제가 앉은 자리 여기, 그 옆에 자리, 그리고 저 반대편에 한 두 자리 정도, 그 다음 요 최상류 옆에 한 자리 정도, 한 5자리 정도 나오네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물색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고기 무조건 나온다 물색인데 수초가 지금 저 앞에 있어요. 지금 낚싯대로 잘해가지 않는 거리에 수초가 있는데, 요 수초 보이시죠? 요 지점이 최고의 포인트 같은데, 이거 뭐 대가 잘해갈 방법이 없습니다. 보트 아닌 이상이야 잘해갈 방법이 없네요. 그래도 물색이 좋아서 고기가 타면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금천지는 저도 사실은 재미를 못 본 곳인데요. 매번 이 시기에 오면은 상류에 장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거의 포인트가 없었는데 오늘은 토요일인데도 아무도 없네요. 비가 온다 해서 이런 날씨가 짓궂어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물색이면 고기가 무조건 나올 것 같은 물색입니다. 여기는 제가 이제 정보 들은 바에 의하면, 잡으신 분들의 이제 조언에 의하면은 무조건 새우 낚시, 새우 낚시 하는 게 좋고, 물론 옥수수도 되지만은 새우를 채집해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낫고, 하루 저녁에 최고 많이 낚으신 분은 뭐 새우 낚시에 월척급 32에서 한 38구까지 20몇 마리까지 낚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작년에 뭐 저희 가게 들리신 젊으신 손님도 갈 때마다 4자를 한 마리씩 잡더라고요. 그때는 가을이었고요. 예, 어쨌든 고기 자원은 청도에서 엄청 많은 곳인데 터가 센 곳입니다. 토종터지만 터가 세고, 그리고 저도 한 이때까지 낚시를 따지자면 한 4번 정도 해봤는데 4번 다 붕어 새끼 한 마리 구경 못한 곳입니다. 예, 물론 시기가 잘못되어서 그럴 확률이 높지만은 어쨌든 입질이 아예 없을 때가 많고 될 때는 정말 잘 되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도전해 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개인적으로 저쪽에 지금 저기 물골 옆에, 지주 물골 옆에 저 자리, 뒷방을 거의 한 100m 이상 해야 되는 자리지만 저 자리가 괜찮을 것 같고요. 원래 저 물 빠지면 무덤 앞에 저쪽에서 많이 했는데 지금은 물이 만수라서 좀 힘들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요 자리, 반대편이죠. 반대편 요 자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 자리에서 긴대를 이쪽 수초 쪽으로 최대한 치면은 뭐 반틈밖에 못 날아갈 것 같지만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앉은 자리에서도 뭐 낚싯대를 고르게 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앞에가 물골입니다. 예, 물골이고 수심이 좀 깊어요. 깊다 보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만에 왔는데도 정말 깨끗합니다. 뭐 쓰레기 한 점 없이, 뭐 이런 데 쓰레기 한두 개 있을 법도 한데 깨끗하네요. 정말 우리 낚시꾼들 대단하죠. 요 쓰레기 태운 자국 조금 있는 게 흠이다마는 그 외에는 정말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여름에 오면은 차 대놓고 그늘 보십시오. 더울 때 오면은 정말 시원하게 좋습니다. 물 깨끗하고 맑고 시원하고 분위기 좋은 곳인데 오늘 낚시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요. 조황 확인하러 왔는데 조황 확인은 안 되네요. 자, 도전하실 분들 도전하시고 지나가는 길에 그 볼이라도 한 봉지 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메기.
새로운 살림망. 예, 비온 뒤에 새로운 살림망. 고기 참하다 와.
와, 비 많이 오긴 많이 왔네.
예, 새로운 살림망이다.
신발 찍어가지고. 뭐야, 안 나게.
야, 수족관 해도 되겠다 이거.
일일이 뽑아가지고.
예, 수족관 해도 되겠다.